미래 로봇에서도 체온 관리와 외부 보호는 장치 수명과 안전을 위해 필수적이며 로봇이 장시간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도록 합니다. 보호 및 냉각 체계 부품들의 자기소개. 쿨러, 팬. 열을 식히는 체온 조절사. 우리는 시스템의 체온 조절사. 열을 식혀 안정성을 유지하고 과열을 방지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내부 부품을 냉각하여 장시간 연산과 센서 처리 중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는 필수 장치다. CPU 쿨러, 뇌 냉각 전문가. 나는 중앙 두뇌의 수호자. 뇌에 해당하는 CPU의 열을 식혀 성능을 유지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자율적 판단과 연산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CPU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핵심 장치다. 수랭 쿨러, 체온 조절 강화 시스템. 나는 고효율 냉각 시스템. 일반 쿨러보다 높은 효율로 열을 관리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고부하 연산과 멀티 센서 처리 중에도 최고의 안정성을 유지한다. 케이스, 단단한 피부와 골격. 나는 로봇의 외골격. 시스템 부품을 보호하고 구조를 유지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외부 환경 충격, 먼지, 습기 등으로부터 핵심 부품을 안전하게 보호하여 내구성을 확보한다. 케이스 팬, 외부 공기 순환. 나는 공기 순환 담당. 공기 흐름을 만들어 내부 부품을 냉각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센서, CPU, 배터리 등 주요 부품의 온도를 최적 상태로 유지하여 장치 안정성과 성능 유지에 기여한다. SSD 방열판, 저장 장치의 체온 조절. 나는 기억 장치의 냉각판, 고속 저장 장치 SSD의 열을 분산시킨다. 미래 로봇에서는 학습 데이터와 환경 데이터를 장시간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도록 데이터 처리, 안정성과 장치 수명을 유지한다. Thermal paste, 열 전달의 혈액. 나는 열 전도성 물질, CPU와 쿨러 간 열 전달을 최적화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중요한 연산 부품 간 열 전달을 개선하여 과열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돕는 필수 요소이다. Thermal pad, 열 전달의 혈액 전달체. 나는 또 다른 열 전달 통로. CPU와 쿨러 간 열 전달을 최적화한다. 미래 로봇의 열 전도율을 높여 시스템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며 고성능 작업에서 핵심 역할을 한다. 팬 컨트롤러, 팬 허브, 체온 분배 시스템. 우리는 냉각 시스템 지휘부. 팬 속도를 정밀하게 조절하여 온도를 관리하고 열을 분산한다. 미래 로봇의 정밀한 온도 제어를 통해 시스템 안정성을 유지한다. LED, 백라이트 RGB, 시각 신호와 감정 표현. 우리는 로봇의 감정 표현.